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조선시대 정조의 최측근인 영의정 채제공과 영의정 심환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채제공은 당대 정조시대 때 야당인 남인의 영수이고 정조의 최측근이며 사도세자의 스승이기도 합니다. 1720년부터 1799년까지 79세에 노환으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1735년 15살에 향시에 급제를 하고 1743년 23살 때 문과 병과에 급제를 하면서 승문원 권지 예문관 사관을 하게 됩니다. 1751년 31살 때 탄핵으로 파직이 됩니다. 1753년 33살 때 호소의 암행어사로 임명이 됩니다. 1755년 35살 때 승정원 동부승지가 됩니다. 대통령의 정무수석 비서관이 되는 셈이죠. 1758년 38살 때 승정원 도승지가 됩니다. 대통령 비서실장이 되는 거죠. 완전히 그 대통령 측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조의 최측근이 된 게 1758년 35살, 38살 한참 나이 때가 되고, 승정원 도승지를 거쳐서 대사헌, 대사관, 경기감사 등의 최고 고위직 권력직에 오르게 됩니다. 1762년 42살 때 사도세자가 폐위되고 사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세자 폐위되기 전에 영조 때에 최고의 직위에 있었던 거죠. 그 사도세자가 폐위가 되고 난 뒤에도 계속 그 최고 권력에 있었습니다. 1764년 44살 때 대사관, 개성 부유수, 비변사, 당상 등의 고위직에 있게 됩니다. 1767년 47살 때 홍문관 대제학, 함경도 관찰사, 도지사조를 하게 되고, 1769년 49살 때 한성부 판윤, 즉 서울시장을 하게 됩니다. 1770년 50살 때는 병조판서, 예조판서, 호조판서, 그러니까 뭐 국방부 장관, 문체부 장관, 뭐 내무부 장관 뭐 이런 거를 하게 된 거죠. 1772년 52살 때는 이조판서를 하게 되면서 세손인 정조를 교육을 하게 됩니다. 1774년 54살 때 평안도 관찰사를 하게 됩니다. 평안도 도지사를 하게 된 거죠. 1776년 56살 때 영조가 사망을 하고 정조가 즉위를 하게 됩니다. 정조가 즉위를 하면서도 계속 형조, 판서, 판의금 부사 등 고위직을 맡게 됩니다. 1781년 61살 때 제도 개선을 위한 국조보감을 편찬을 하게 됩니다. 1783년 63살 때, 그러니까 정조 때죠. 정조 때 우의정을 하게 되고, 1788년 68살 때 다시 한번 우의정에 임명이 되고, 1790년 70살 때는 좌의정이 되고, 1793년 73살 때는 영의정에 임명이 됩니다. 1798년 정조가 죽기 2년 전 78살 때는 사직을 하게 됩니다.
심환지는 당대 여당인 노론 벽파의 두목이고 영의정입니다. 이것을 당대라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당대라는 거는 영조 때입니다. 영조 때는 노론 벽파가 여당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정조 때는 여당이 노론 18로 바뀌게 됩니다. 심환지는 노론 벽파, 그러니까 영조 때의 여당인 노론 벽파의 두목이고 영의정입니다. 1730년 태어나서 1802년 72세에 사망을 하게 됩니다. 1762년 32살 때 소과 진사에 합격을 하고 1771년 41살 때 문과 병과에 급제를 하게 됩니다. 심환지는 좀 벼슬에 늦게 오른 것 같습니다. 대기만성형인 것 같고 1777년 47살 때 정조 즉위한 1년 후에 홍문관 부수찬을 하게 됩니다. 1779년 49살 때 홍문관 부결의를 하게 되고 1784년 54살 때 세자 시강원 필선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세자라는 거는 정조가 왕이니까 여기서 세자라는 건 순조를 말하는 거죠. 거기에 순조의 스승이 되는 거죠. 54살 때 1787년 57살 때 충청도 암행어사, 대사성, 당상관, 사간원 대사간 등의 고위직에 이르게 됩니다. 1790년 60살 때 성균관의 대사성이 되고 1791년 61살 때는 이조 참의를 하고 1792년 62살 때는 형조 참판, 그러니까 뭐 그 형조 법무부 같은 데죠. 거기에 그 차관을 하게 되는 거죠. 1793년 63살 때 이조 참판 승정원 도승지를 드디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비서실장을 하게 되고 그 최고 권력, 그러니까 그 왕의 그 비서실장 도승지를 하게 된 게 1793년 63살 때입니다. 1794년 64살 때 능주 목사 예문관 규장각 제학이 하게 됩니다. 1795년 65살 때에는 병조 판서, 예조 판서, 형조 판서, 이조 판서 등의 장관을 두루 거쳐서 우의정을 하게 됩니다. 1798년 정조가 죽기 2년 전에 68살 때 우의정을 하게 되고 1799년 69살 때는 판중추부사 좌의정을 하게 됩니다. 1800년 70살 때는 정조가 죽고 순조가 그 왕위에 오르자 영의정이 되게 됩니다. 그 순조를 대리청정한 그 증조 할머니, 그러니까 그 대왕 대비 마마인 정순왕후가 특히나 이 그 심환지를 총애를 하게 됩니다. 이 정순왕후는 다시 정조가 죽고 순조가 즉위를 하자 노론 10 여당인 노론 18을 노론 벽파로 여당을 바꿔버리는 할머니입니다. 1802년 72살 때 정순왕후는 영조의 계비입니다. 그 다음에 정조의 할머니며 순조의 증조 할머니인데 대왕대비, 순조 때 대왕대비고 정조 때는 왕대비였죠. 나이 어린 증손자 순조의 수렴청정을 하면서 정조 때의 여당인 노론 10파와 남인을 몰아내고 영조 때 여당은 노론벽파였죠. 다시 야당인 노론벽파를 불러들여서 정권을 강화를 하고 천주교 탄압을 하는 신유사옥을 주관을 하는 사람이 바로 정순왕후입니다. 정순왕후 사후 순조의 장인이면서 안동김씨의 노론 10파인 김조순이 집권을 하면서 노론벽파 심환지는 다시 역적으로 단죄가 됩니다. 그 심환지는 아주 진솔하고 원칙주의자고 청렴한 사람으로 돼 있습니다. 정조의 비밀편지는 정조가 반대파인 야당인 노론 벽파의 영의정 심환지에게 자기가 사망하기 전인 1800년까지 1796년부터 4년 동안 보낸 350통의 편지를 말합니다. 이 편지로 인해서 노론의 음모설과 정조 독살설이 해명이 됩니다. 아닌 것으로. 그 다음에 정조의 폐기 지시를 어기고 심환지는 이 편지를 잘 보관을 했습니다. 정치 구단인 정조는 편지를 통해서 인사 문제, 정치 현안, 막후 조정, 개인 신상, 감정, 여론조사, 개인사, 관료 비리, 정국 운영, 관료 능력평가, 건강, 정치 공작 등을 야당 지도자인 심환지와 논의를 하게 됩니다. 정조는 태양증 환자로 다혈질이고 조급하며 흥분을 잘하고 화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편지에는 현대판이 우리가 쓰는 주로 크크 많이 쓰는데 그 당시 한자어로는 크크, 껄껄, 이거는 한자어로 가가가 됩니다. 가가라는 단어를 자주 쓰면서 심환지에게 상당히 친밀한 거를 보여주는 거죠. 정조 때 조선의 여자 거상인 김만덕이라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1739년부터 1812년 73세에 사망한 이 김만덕은 여자는 12살 때 고아가 되었으나 객주를 차리고 제주 특산물인 귤, 미역, 말총, 말총은 말꼬리털을 말하죠. 이걸 갖고 이제 그 삿갓의 그 망건을 제조를 하는데 쓰입니다. 그 다음에 양태는 또 갓의 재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주도에서 많이 나는 전복, 미역, 오징어를 육지에다가 팔고 육지에서 옷이나 장신구, 화장품을 수입해서 아주 큰 부자가 된 여자가 김만덕입니다. 당시 제주도는 조선 군마의 최대 생산지이며 말 한 마리를 팔면 제주도에서는 쌀 20석을 받는데 이 말을 나주로 갖고 가면 쌀 40석을 받게 되고 말을 한양으로 갖게 되면 쌀 80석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중개무역으로 큰 돈을 김만덕이 벌게 됩니다. 제주도는 갯벌이 없어서 소금이 상당히 귀합니다. 진도나 남해에서 소금과 쌀을 수입을 해서 엄청난 돈을 벌게 됩니다. 1793년 54살 때 제주도에 대기근이 들자 전 재산을 기부를 하고 제주도의 의인이 됩니다. 정조가 소원을 묻자 한양에서 궁궐을 보고 싶고 금강산에 가보고 싶다고 하자 정조가 흔쾌히 그녀의 소원을 들어줍니다. 정조 때 화성행궁 건설 책임자인 소론 정동주는 1753년부터 1795년까지 42살에 사망을 하게 됩니다. 정동주는 1775년에 이 22살 때 문과 병과에 급제를 하고 1780년 27살 때 정조 때 규장각 대교를 하게 되며 1782년 29살 때 2조 좌랑, 1785년 32살 때 2조 참의, 1787년 34살 때는 대사관을 하면서 고위 관료가 된 거죠. 1789년 36살 때 경상도 관찰사를 하게 됩니다. 경상도 도지사죠. 1795년 42살 때 화성행궁 건설 관련해서 비리 혐의로 탄핵을 받게 되고 이 탄핵을 받게 되면서 자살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의 그러니까 남인인 정동준의 공사비 횡령은 사실은 아니지만은 화성 건설에 대한 이미지를 훼손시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이 사건은 기득권 세력의 반발, 정조의 반발에서 나온 탄핵인데 정조는 이를 그냥 자살을 하도록 죄를 인정하도록 하는 작은 실수를 해서 어떤 결정적인 실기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